안녕하세요. 도시의농부 강기운입니다. 네, 오늘은 더덕. 더덕 줄기가 있죠. 줄기가 다 이제 말랐고 줄기 있는 부분이 땅속으로 다 영양분이 그 뿌리 쪽으로 흡수가 됩니다. 그래서 오늘 더덕을 한번 캐보려 합니다. 올해 3월달에 심었나 4월달에 심었나 그 심은 더덕을 원래 이제 더덕은 이제 1년마다 옮기 심어야 됩니다. 1년짜리는 다음에 또 옮기 심고 계속 옮기 심어야 되는데, 저희들이 이제 옮기 심은 더덕을 한번 캐볼까요? 여기 한번 보십시오. 여기도 있고. 예. 예. <laughs> 더덕이 줄줄이 나옵니다. 예, 보십시오. 이거는 좀 썩었네요. 이래 보면은 더덕이 아까 굼벵이에 먹고 벌레들이 먹기 때문에 좀 썩었습니다. 여기 보십시오. 더덕이 줄줄이 나오네요. 예, 여기도 있고. 자, 한번 보십시오. 일단 오늘은 이 정도 캐고 또 나중에도 캐보겠습니다. 자, 더덕은 오늘 이렇게 했습니다. 이래, 자, 여기도 캐놨고요. 큰 거는 먹고 적은 거 있죠. 이런 거는 아주 덜 자랐기 때문에 내년에 봄에 또 심어야 됩니다. 이래 적은 거는 내년에 봄에 심기 위하여 땅 속에 다시 묻어 주십시오. 다시 묻어 갖고 이제 내년 봄에 또 심어야 이렇게 굵고 좋은 더덕을 또 수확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크고 좋은 더덕을, 야, 한번 보십시오. 이거는 진이 막 쫙 나오네요.
자, 이렇게 진이 놓고, 적은 거는 자, 깊이를 갖다가 어느 정도로 좀 깊게, 이거는 지금 제가 볼 때는 얇게 묻었는데 깊게 죠, 깊게 묻어 갖고 내년에 있죠. 이제 하는 방법을 제가 한번 잠깐 보여드릴까요? 만약에 묻으시려고 하면은, 자, 여기 있죠. 이 더덕에 배 이상, 배 정도로 해갖고 묻어 주십시오. 묻고 다 덮은 다음에 비닐로 이런 식으로 한 다음에 위에 비닐로 한번 덮어 주십시오. 비가 안 들어가게. 아, 여기도 있네. 비닐로 안 들어가게 묻어 갖고 내년 봄에 다시 또 한번 심어 보십시오. 그러면은 또 더덕이, 원래는 더덕을 갖다가 그 올해 심은 거는 내년에 다시 또 옮겨 심어야 됩니다. 왜냐하면은 더덕은 그 물 빠짐도 좋아야 되고 습기가 많으면은 또 더덕이 썩기 때문에 옮기 심어야 됩니다. 다 캐시 갖고 내년에 적은 거는 내년에 또 심고 큰 거는 한 더 심으십시오. 그러면은 자기가 키워서 더덕을 키워서 먹는 기쁨은 두 배가 됩니다. 네, 오늘은 더덕 캐는 모습 영상 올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 건강하십시오.